여기 호텔이랑 가까워서 좋아요.
아니야, 저거는 그쪽이 아닌 거야. 뭐라고요? 맞아. 저 위에 한번 보세요. 외벽이 정말 멋지네요.
여기 섬세하게 네모난 조각들이 있어요.
와.
여기는 분리배출도 잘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뭐가 뭔지는 안 적혀있네요.
오. <laughs>
다음 사람 빨리 가야 돼.
가기 전에. 그렇지.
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. 내, 내리시는 분들이야.
길부터 넓어졌어요.
아마도 그 아저씨가 십일 호차 어디냐고 물어보.
일 등석은 자리가 세 칸이고 훨씬 넓은데 이 등석은 자리가 여기 이만한 공간에 네 개씩 있고 살짝 더 좁아요. 그리고 파란색이고 여기는 무늬가 있어요. 드디어 마라케시에 도착했어요. 여기는 좀 더 화려하네요. 좋아하는 거야. 저기 저거는 람세스족에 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
마라케시역에서 나오면 앞에 이렇게 멋있게 펼쳐져 있습니다.
버스 터미널에서도 저거는 비슷하네요. 왜 그럴까요? 다른 데도 있지 않을까요? 뭐 상징적 것 같아요. 까사블랑카랑 다르게 마라케시 택시는 노란색이네요. 저기 앞에 지나간 것도 다 그래요.
오 번 버스를 탑니다.
지금 숙소로 가는 길에 버스를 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라도 있어야 돼요. 하나 여기 올려주셨어요.
저희는 짐이 너무 무거워서 <laughs> 짐만 기대고 겨우 기대고 있습니다.
택시를 타자는 걸 제가 타지 말자고 했는데 이렇게 짐이 클 때는 다른 승객들한테 방해가 돼서 택시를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소똥 냄새가 살짝 나네요. 말똥인가?
아빠도.
공짜로 얻어왔어요. 다음에 꼭 오래요. 맛은 어떨까요? 형이 지금
이제 가이드를 찾아서 가고 있어요.
나 떼지 말고 남의 집으로 그렇게 좀 갖다 하나 봐요.
지푸라기 하나 뜨는 것 중이야. 여기 집이 나무로 만들어가지고, 아, 나무래 흙으로 만들어가지고 지푸라기가 다 붙었어. 지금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됐으려나?
뭐라고?
삼십, 삼십.
삼십. 와, 물만 해도 엄청난 곳에 왔네요.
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구름이도 어떻게 했어요? 다 먹었어요.
삼. 시원이도 아빠도 엄마도.
이백 디르함.
아, 천 원씩 하는 거야.
이건 이백 디르함이에요.
디르함이면. 이거는 이백 디르함인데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이백 디르함.
이게 이만큼 일 킬로그램.
굳이 일 킬로그램를 살 필요가 없어.
와.
진짜 맛있겠어요.
<laughs>
난데없이 나타나서
지원이 디저트에 또 화신이지.
아, 정말 맛있겠어요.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또 사진도 찍어주세요.
비싸다.
네가 저까지 안 나간다고 하니까 그냥 여기 사야지 뭐.
음. 자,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주세요.
갈 거야? 힘든데 못 사고
오렌지, 오렌지 이제 한
그러나?
한 개 반.
개 반, 두 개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자, 석류 주스는
종류는 씨가 있으니.
이제 사분의 사 개 들어간 것 같아요.
사분의 삼이요?
한 개?
제 얼굴보다 좀 작지만 비슷해요.
<laughs>
이거는 똑똑 두들기는 게 사람 손 모양이에요. 봐봐요.
와. <laughs>
여기는 우리 방이니 나가주시옵소서. 삐삐삐삐삐 삐삐삐.
아이, 좀 보여주세요.
왜 엄마 신발 신고 와요?
엄마 살 필요 없어.
그것도 밖에 나가.
자, 이 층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아, 괜찮아요? 여기도 우리 방이니 나가주시오.
네, 이렇게 침실이 있어요.
오, 여기는 어딘가요?
여기요? 우리 집의 아름다운 상층입니다.
우리 여기가 우리 집이라.
분위기가 엄청 좋아요.
우리가 산 디저트입니다.
다 두 개씩 샀어요.
한, 한 사람당 두 개씩 먹으면 되겠네요.
음.
응?
우와.